여자친구랑 사귀게 된 지 얼마 안 돼서 가까운 펜션을 잡고 놀러가게 됐어. 나는 여자친구랑 첫 여행이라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했지. 펜션까지 운전해서 가면서 들을 분위기 좋은 노래들도 준비했어. 출발하면서 오늘은 내가 DJ야, 좋은 노래 많이 준비했어 했더니,
오, 좋아, 가보자.
근데 좀 듣다가 갑자기 여자친구가
아, 좋긴 한데 지금은 좀 더 신나는 걸로.
하면서 빠른 음악을 틀더라고. 그래도 신나서 둘이 리듬을 타면서 들었지. 그러다가 신나긴 한데 좀 차분한 걸로 들으면서 갈까 했더니
음악은 기분을 타는 거라고. 지금 이게 딱이야.
이러더라고. 그래서 계속 빠른 음악을 들으면서 펜션에 도착했어. 도착해서 펜션을 둘러보고 짐을 풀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침실에서 부르더라. 그러더니
오빠, 이제 내 취향 뭔지 알겠지?
이러더라고. 그날 나는 비트를 쪼개고 또 쪼개는 침대 위에 아웃사이더가 됐다.
다행히 여자친구는
역시 신날 때는 빠른 리듬이야.
하며 만족했는데 앞으로 쭉 괜찮을까?